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깨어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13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 그러니까 말세라고 이야기하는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날 징조들과 말씀, 이야기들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은 더욱더 깨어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예수님의 말씀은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이 마지막 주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마지막 주간에 주신 말씀들은 우리가 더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내려다 보이는 감람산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신 후에 예루살렘을 쳐다보시면서 내려다보시면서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아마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감람산에서 주신 이유는 예루살렘의 성전의 이제 파괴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거기에서 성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이제 그 예루살렘 전체를 볼 수 있는 그 조망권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앞으로 이 하나님의 도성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말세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 자, 어떤 사람들은 이 말세를 너무나 심각하게 생각해서 자신의 삶의 모든 활동을 다 중단하고 주님의 재림만을 기다리는 어떻게 보면 현실 도피적인 삶을 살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많았습니다. 그것이 잘못되어서 잘못된 이단으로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 마지막 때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무슨 말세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아니면 믿지 않는 자들도 있는 것입니다. 이 둘 다 마지막 때에 대한 올바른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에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될 교회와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가복음 13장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마지막 때의 징조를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 징조를 말씀하셨죠. 먼저는 종교적인 미혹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5절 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메시아가 많이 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거짓 메시아는 사도행전 시대 때부터 등장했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게 되면 드다라는 거짓 메시아가 등장하지요. 이 거짓 메시아는 예수님 시대부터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성경이 말세라고 이야기할 때 그 말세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이제 승천하시고 난 다음부터 마지막 때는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그 다음부터 마지막 때 말세가 시작되었다면 오늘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말세 중에 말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징조들이 계속해서 되풀이 되어지는데 한 가지 다른 점은 그 징조들이 점점 더 확연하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음악으로 말하면 점점 더 크레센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거짓 메시아가 조금씩 나오다가 나중에는 어떤 자들이 등장합니까? 적그리스도가 등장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앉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언젠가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인데, 그리고 유대인들에 의해서 재건된 이 성전에 적그리스도가 앉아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때가 올 것인데, 그때가 바로 세상의 끝의 징조다라고 예수님께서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사회적 혼란이죠. 7절에 보니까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나는 것이 아직 끝은 아니니라. 난리와 난리가 난다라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전쟁의 소문이 점점 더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 시대에도 전쟁은 있었고 지금도 전쟁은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한 가지 차이는 전쟁이 더욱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 파괴의 과정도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 수가 점점 더 많아집니다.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지금까지 약 5,500년 동안 이 땅에는 약 5,000번의 전쟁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1년에 약 2.7번의 전쟁이 있었던 것이죠. 그중에 세계적인 전쟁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을 알 수 있습니다. 수천만 명이 죽게 되지요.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3차 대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경고하고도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의 경고와 마찬가지로 성경도 이 마지막 때의 난리에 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을 보거든 너희는 이 때가 마지막 때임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시대를 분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무엇을 말씀합니까? 자연적인 재앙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라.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자, 특별히 두 가지 자연 재앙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죠. 지진과 기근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지진과 기근이 일어났지만 앞으로 그 횟수와 정도가 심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도처에 지진이 일어나고 물의 부족으로 말미암아 기근이 계속되어지거든 마지막 때가 가까움을 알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은 뭐 환경 파괴로 인해서 자연재해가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자연에 일어나는 현상을 통해서도 주님의 다시 오심을 볼 수 있는 징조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의 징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주님의 때가, 주님의 계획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해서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무화과 나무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28절에 보니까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자, 나무에서 새싹이 돋고 벚꽃이 피면 봄이 가까운 줄 아는 것처럼 마지막 때의 징조를 분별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자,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의 징조를 이해할 뿐 아니라 이 마지막 때의 비밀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8절 29절을 다시 한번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자, 이런 일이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했던 세 가지 징조, 종교적인 미혹과 사회적인 혼란과 자연적인 재앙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32절에 보면 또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자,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말세의 징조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알아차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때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징조는 알려주시고 정확한 날짜는 알려주시지 않을까요? 자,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이유까지도 말씀하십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멀리 타국으로 떠나는 한 주인의 이야기를 하시죠. 어느 주인이 모든 권한을 종들에게 위임하고 나서 멀리 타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주인은 언제 돌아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고 떠났습니다. 왜 그렇다고 이야기합니까? 자, 주인이 돌아오는 시기를 알게 되면 종들이 게으름 피고 놀다가 주인이 오기 일주일 전에 청소해 놓고 일하는 척 할까봐 주인이 지혜를 발휘해서 정확한 날짜를 알려주지 않고 떠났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확한 때를 알려주시지 않는 이유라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게 깨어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항상 깨어서 주님을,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정확한 때를 알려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자, 기름을 준비하는 신부처럼 우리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정확한 때를 말씀해 주시지 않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 마지막 때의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올바르게 아는 것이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생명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까? 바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마치 내일이라도 주님이 오실 것처럼, 다음 달이라도 주님이 오실 것처럼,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 가운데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요, 시한부 인생을 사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 누구도 우리의 내일의 삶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아멘. 집주인이 언제 올지, 혹 저물 때일지 밤중일지 닭 울 때일지 새벽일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아멘. 끊임없이 성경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는 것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감당하고, 아멘. 깨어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와 성도들의 삶의 올바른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깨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힘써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내일부터 시작되는, 앞으로 시작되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이 모든 캠프도 우리가 깨어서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귀한 사역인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는 더욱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또 그들을 더욱더 깨우고 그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다시 오실 그 놀라운 역사들을 준비하며 이뤄가는 복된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며 함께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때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왕중의 왕이시고 우리 아버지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든 불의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 그 영광의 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며 그 어떤 미혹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어떤 시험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어떤 세상의 많은 징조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징조를 이해하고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복된 교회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마지막 때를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특별히 주님 마지막 때의 놀라운 비밀과 또 계시들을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깨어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깨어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복된 교회와 복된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승리하게 하시고 그 어떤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담대한 믿음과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